지난 이천구 년 경기도 명예대사로 위촉된 김창준 전 미국 연방 하원 의원이 경기도 여성능력개발센터를 방문했습니다. 여성의 다양한 경력 개발 현장을 둘러보며 그 성과를 극찬했습니다. 강세희 기자입니다.
여성들의 전문교육기관인 경기도 여성능력개발센터. 한국인 최초로 미 연방 하원 의원을 지낸 김창준 경기도 명예대사가 경기도 여성능력개발센터를 방문했습니다. 김창준 전 의원은 브리핑이 진행되는 동안 온라인 경력 개발 시스템 꿈날개에 깊은 관심을 표했습니다.
우리 미스터 때문에 좀 문제가 많더라고요. 티비 보니까.
온라인 커리어 코칭 서비스에 대한 구체적인 간담을 나누고 유리공예 작업실 등 창업 입주 업체를 둘러보고 홍보 전시실을 관람했습니다.
여성 개발, 능력 개발 지원센터를 만들었다는 것은 의미가 더 깊고 가슴이 뭉클합니다. 도에서만 하질 말고 중앙정부에서 이런 건 좀 적극 좀 지원해서.
김창준 전 의원은 정보자료실을 관람하며 흔들어라 나는 희망을 놓지 않는다의 저자 사인을 하는 시간도 가졌습니다. 특히 아이티 교육실을 관람하며 교육생을 만나보고 우수한 효과와 성과에 찬사를 보냈습니다.
최근 대졸자들이 장기 실업화가 되는 문제가 있어서 여대생들이 실망 실업자로 빠지지 않고 계속해서 구직 활동을 해나갈 수 있도록 경력 개발을 지원하는 체계를 만들려고 합니다.
김창준 전 의원은 경기도 명예대사로서 도정 방문과 자문을 통해 발전을 도모할 계획입니다. 경기지티비 강세희입니다.